이렇게 되게 많이 맞아요. 그죠? 이렇게 서야 돼요. 네. 영상을 뒤에서 딱 보잖아. 그러면 탁구 치면 어느 순간 이렇게 치고 있어요. 진짜 그냥 이렇게 치고 있어요. 그냥 항상 이렇게 쳐야 돼요. 네? 그러면 내가 몸을 이렇게 쓴다는 얘기는 공이 쳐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냥 야구나 골프를 보면 이렇게 되잖아요, 항상. 그렇죠? 자, 자, 몸을 회전시켜서, 네. 그래서 지금도 가, 이게 점점점 치다 보면, 자, 이렇게 출발해도 치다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네트랑 너무 가까워지죠, 이 방향은. 그죠? 이렇게 유지시켜야죠. 자, 이렇게 유지시켜야지. 자, 옆에서 보면, 자, 이렇게 비스듬히 서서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유지시켜야 되는데 이게 힘이 너무 세니까 이렇게 돼요. 너무 어려운 거야. 내가 걸 수가 없어요. 이게 공하고 내 라켓하고 너무 가까워서. 자, 옆에서, 그렇지. 옆으로 쓰세요. 그렇죠? 옆으로, 그렇죠? 그렇지. 옆으로, 그렇죠. 그렇게 옆으로 자꾸 쓰려고 하세요. 하나, 둘. 그렇지. 옆에서, 그렇지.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자, 괜찮아요. 괜찮은데, 봐봐. 자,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요. 그죠? 그래서 나는 이렇게 돼요. 그죠? 그럼 이렇게 하면 결국에 또 이게 정면이거든요. 그죠? 이렇게 몸을 이렇게 감을 준비를 해야죠. 그렇죠? 이게 내 몸을, 이 공이 이렇게 요렇게 날라오면 내 몸을 요렇게 비스듬히 감을 준비를 해줘야죠. 그렇죠? 자, 하나, 둘, 그렇지. 비스듬히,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비스듬히. 그죠? 방금도 왜 걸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서서 이렇게 오, 오른발에서 왼발로 요렇게 돌아줘야 돼요. 자, 자, 이렇게 하겠죠? 근데 이렇게 된다고요. 자, 비스듬히 쓰고, 그렇지. 낮게 뒤로 안 올라가게. 자, 비스듬히 서서 몸으로, 그렇죠. 그렇지. 비스듬히 서야, 그렇지. 그렇지. 감기가 편해지지. 그렇지. 또, 그렇지. 비스듬히 서서 하나, 둘, 하나, 다시 좀 빨리 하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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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나온다. 이게 엉키잖아. 그죠? 그렇지. 옆으로 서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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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끝났어. 이렇게. 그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죠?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자. 회전, 그렇지. 오른발, 왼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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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 왜 나는 힘이 안 빠지고 왜 드라이버 걸면 어려울까? 그죠? 이게 이렇게, 자, 요렇게 서서 요 상태가 유지되는 게 아니라 치다 보면 이렇게 돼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공이 닿을 때 이미 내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야. 자, 너 옆에서, 그렇지. 그렇지. 그 상태를 유지해요. 그렇지. 유지하세요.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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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뛰지 말고, 뛰지 말고. 그러니까 아직도 뛰고 있다는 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라는 얘기예요. 이 상태. 그죠? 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죠? 그렇죠. 자, 자, 옆에서, 그렇지. 그렇지. 옆에서, 옆에서 다시 하나, 둘. 옆에서, 자, 걸리지 않게. 둘, 하나, 둘. 자, 몸으로, 몸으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몸으로, 그렇지. 그렇지. 감아서, 자, 옆에다 두고요. 자, 옆에다 두고. 그렇지. 그렇지. 그죠? 자꾸 들어오는데, 그게 자꾸 들어오면 힘이 안 빠지고 회전이 안 걸려요. 이렇게 돼. 결국엔 이렇게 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죠? 그 상태. 그 상태에서. 자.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도 안 돼요. 그지? 이렇게, 이렇게 몸이 딱 옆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제 그 유연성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리고 뒤로 나갈 때 이렇게 탄력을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쭉 다 같이 받쳐놓고 가요. 그렇지? 라켓이랑 몸이랑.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탁구를 내가 매일 지적하고 있는데 이게 몸으로 회전하지 않아요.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몸으로, 몸으로 라켓을 돌려요. 그렇지. 지금도 잘 맞았어요. 다시 몸으로. 그렇지. 뒤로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이렇게 자, 자, 옆으로 놓고 이렇게 당겨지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회전이 하나도 안 먹잖아요. 그죠? 당겨져요. 이렇게 가, 얘랑 얘랑 같이 있어야 된다니까. 그렇지. 팔하고 몸이랑 같이 있어야 돼. 그렇지. 또 들지 말고 이렇게 돌아야 돼요. 그렇지. 자, 그렇지. 그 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되니까 이게 여기서 하나 치고 끝나. 이렇게 돼. 그래서 이게 아니라 요렇게 원이 있어야지, 원이. 그렇죠. 그, 그 원을, 그렇죠. 그 느낌을 만들어 보란 말이죠. 몸을 옆에다 놓고. 그렇지. 자, 원을 만들어요. 그렇지. 얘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몸을 원을 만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라켓이 자연스럽게 공에 요렇게 감길 수 있게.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로 돌리는 게 아니라 옆으로 놓고 요렇게 감길 수 있게. 아, 그렇지. 자, 들지 말고. 자, 그대로 쭉. 그렇지. 절대 안 걸리니까 들지 마세요. 그냥 돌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정면에서 봤을 때, 자, 이렇게 맞는 느낌이 아니라, 그죠? 자, 지금 보면 이렇게 옆에서 돌아오죠. 근데 나는 근데 자꾸 이렇게 돼요. 그죠? 제가 여기서 봤을 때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느낌이 나야 돼요. 자.
그죠? 자, 자, 제가 해볼게요. 자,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느낌이 나야 돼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각선으로. 여기가, 자, 이 회전 옆에서 이렇게 나와서 요렇게 돌아야 돼요. 그렇죠? 그렇지. 그죠? 앞으로 가지 말고. 그죠? 그렇지. 다시 하나, 둘. 그래서 자꾸 내가 공을 놓는 위치가 안 맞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다가도 얘가 나오니까. 그죠? 그러면 한 세 번 치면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그게 아니라 이 상태를 딱 유지를 시키란 말이에요. 그렇지? 받쳐놓고, 그죠? 칠 수 있는 준비. 자, 그렇지. 또 몸으로 싹 감아서 탁 하고 이어지게. 그렇죠. 자, 자, 그러면 자, 얘가 딱 놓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딱 다시 오른발 쪽으로 와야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게 이어지게. 자, 이어지게. 봐봐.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축 하고 탁 나와야죠. 오른발 쪽으로. 이 라켓이랑 내 중심이랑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같이. 같이. 자, 같이. 같이. 그렇죠. 자, 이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까지 같이 끌고 와요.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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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기서 자, 이렇게 끌고 오란 말이에요. 여기까지. 그렇지. 그렇게. 자, 준비. 자. 그렇지. 그죠? 지금처럼 또. 자, 갔다가 쭉. 그렇지. 원을, 그 원을 유지하면서, 그죠? 그 정도 채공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회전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 다시 오른발. 앞으로 밀지 말고 오른발, 왼발. 그렇지. 그렇지. 자, 유지. 또, 그렇지. 오케이. 자, 팔 빨리 내리지 말고, 자. 하나, 쭉 돌아서, 그렇죠? 돌아서, 그렇죠? 하나, 둘. 우리가 탁구를 팔로 치고 있지만 팔에 먼저 맞는 게 아니라 준비가 되는 거예요, 항상. 그렇죠? 그 다음에 치고 내 몸이 끌고 나가면서 공을 쳐줘야죠. 그래야 중심이 정확하게 실리지.